아, 중고로 산 건가 혹시 부품을?
아, 그, 그 케이스는 원래 집에 쓰던 거에서 메인보드만 떼고 왔는데 아마 이거 다 핀, 그 밑에 육각핀이 없어갖고 다 조립 못할 것 같아요.
음. 어. 육각핀이 없어서?
예.
육각핀 없는 거야 뭐 내가 하면 되니까. 자, 이쪽에서 조수를 해. 알았지?
예.
자, 찍고 얼굴 안 나오게 잘 찍고. 알았지? 쓰던, 그러니까 케이스는 쓰던 케이스다.
예.
이 정도도, 이 정도 작업을 할, 직접 할 수 있을 실력인 것 같은데.
엄마가 할 줄 아는 건 아는데 사장님네를 엄마가 이쪽을 좀 이쪽을 알아 알아야 되니까 부탁드려보라고.
음, 가서 맡기래? 음, 네가, 음, 음.
다, 다, 다 오천삼백이고 하나만 육천사백.
아, 괜찮아. 근데 대신 그래 꼽으면 속도는 오천삼백으로 나올 거야.
알아요.
음, 그렇지만 상관이 없어.
저도 다 알아요.
뭐고 이거 보드가 여기 들어있던 보드 맞아 이게? 야, 이 보드 한번 틀고 하자고. 아니, 이러면 이걸 풀어서 먼지를 뿌려야 돼.
예.
이래야 먼지가 안에 끼어 있는 상태거든.
예.
이걸 제끼 갖고 먼지를 한번 틀어야지. 그러면 특히 이런 거는 랜포트 들어갔다 나오면서 랜 대가리 바로 걸려버려. 음.
이번에 케이스 바꿔야 돼가지고 바꿨어요.
여기 들어갈 그래픽카드가 뭐지?
조립할 때 다 이거로 하거든요. 형 거하고 제 거.
음,
제가 지금 형 거 해주기 때문에.
아홉 개가 있어야 되네. 이쪽까지 다 들어가야 되네. 높이가 맞을지 모르겠다. 높이가 맞는지 보고. 어. 이런 거야 많이 있으니까 같잖아. 코드 손가락으로 자꾸 눌리지 말고. 핀인데
요거 아니고 요거 밑에 있길래.
이게 페넘이고 이게 에슬론이네.
네.
에슬론이 여기 박히는 거지? 야, 한번 구경 좀 시켜주자 사람들한테.
네.
조립도 직접 한다는 말이지, 그지?
네.
항상 씨피유고 뭐고 콤프로 불고 나면은 뭐라 카대.
좀 이따가.
어, 좀 이따가 해야 돼. 이거 물기가 나오거든, 콤프에서는. 직접 조립도 많이 해봤을 것 같은데. 이거 쿨러죠, 쿨러. 쿨러 어쨌노? 살짝 휘어졌네, 여기. 봐라, 이게 휘어졌잖아. 보이지?
네.
이러면 안, 그, 이씨.
여기, 여기 휘, 휘어진 거 보이지? 가까이 와봐.
에이.
이래 갖고 오면 안 되지. 그대로 눌리면은, 아, 내가 그래 갖고 오면 안 된다 했잖아.
네, 이거
가까이, 아니, 이거 많이 안 휘어졌어, 이거는. 가까이 찍어봐봐. 응.
뭐야, 이거.
응. 여기 살짝 휘어졌네. 이거는 많이 안 휘어져서 괜찮아. 그냥 조금만 하면. 잘못하면 그냥 나가버린단 말이야. 이거, 이거 두 개를 겹쳐갖고 뭐 어떡하노, 씨피유를 휘어진 건데. 다른 데는 괜찮나? 여기 딱 조립할 줄 알지? 잠깐만. 됐다. 그러니까 조심해. 이 얘들은 칠칠오도 그렇고 핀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예.
그리스 많이 발라봤지?
예.
발라봐. 얼마 정도 바르는가 한번 보자. 어떻게 바르는가 한번 보자. 내가 한번 발라볼게. 이래 바르지 말고, 이 많, 이건 엄청 많은 거야.
예.
이 정도는 두 개 바르는 거거든?
예.
이, 이건 많다. 이건 닦아내야 돼.
그쵸.
이래 바르면,
주사기 좀.
이렇게 하지 말고 있잖아. 근데 톡톡톡톡톡 치면 돼.
아,
응. 톡톡 쳐가지고 여기도 좀 이거 엉망돼 버렸잖아. 이 정도만 바르면 돼. 충분히. 이것도 살짝 많다, 지금.
예.
음, 이 정도. 이 그리스가 몸에 되게 안 좋은 거야, 이게.
집에 있는
AMD 씨피유가 쿨러 덮다가 자주 부서져요, 이게. 이게 오래되면 플라스틱 삭아버리거든.
힘이 약해가지고 펜 바꿨거든요.
되기는 됐는데, 되게 빠져. 램 네 개 다 꽂으려고?
네.
자, 이 워셔 다 놔, 봐봐. 지자리 다 놔, 여덟 개.
네.
그런 거는, 요 딱 끼워가지고, 이렇게 딱 나면 지자리에 가는 거야. 채워, 채워. 이거 보드를 중고로 샀다 했나?
펜티엄 보드.
아니, 보드를?
예. 예.
되네.
씨피유는 다 쓰고 있던 건데,
보드를, 보드가 고장난 걸?
보드가 이제 램, 램 슬롯에서 인식을 못 해가지고, 너무
보드가 고장난 건 아니겠지, 설마? 산 게?
집에서 누드 테스트 하려고 그랬는데, 파워가,
아니, 그건 상관없어, 그게.
파워가 <laughs> 늦게 와가지고.
음.
어떤 거? 두 개 중에 어떤 거냐고. 괜찮아. 쓰던 하드잖아, 이거.
예, 그 윈도우 설치돼 있을 거예요.
음.
아니다, 맞나? 돼 있겠지.
가능하면 아래쪽에.
예.
음. 그럼 뒤로 보낼 거니까 다 박아서 뽑아. 뽑아봐, 앞에서. 스톱 됐어. 오늘 학교 안 가는 거야?
아파서 병원에 아파서 충대에 입원해 있는데 왜 안 튀어나오냐?
응. 튀어나왔, 아니, 아니, 튀어나왔잖아. 여기, 여기, 이거.
여기로 있는
어, 여기로 해줘.
어.
이거 맞지?
네.
네. 자. 다 따로따로 한 거네? 이거 두 개만 갖춘 거고, 두 개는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씹어넣은 거네, 두 개를.
그런가 사신
무슨 게임 하려고, 이걸로.
아, 이거 동생이 알아서 해가지고 제 거는 저기 칠백오십 티아이로 좀 영상 작업 좀 해야 돼가지고 쓰는 거라.
음. 요 파워는 연결 안 해도 될 것 같아.
예.
음. 일단 전원은 잘 들어오고, 보잖아. 바이오스로 진입이 느린 놈들이 있어. 당장 화면 안 뜬다고 막 겁먹었고 그러면 안 돼. 보자. 하도 잘 잡히고, 메모리 사기가 다 잡히고, 음, 훌륭하네. 보드도 괜찮아. 날짜도 잘 잡히고. 얼마 주고 산 건데, 중고보드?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
예.
어, 잘 샀네, 그럼.
제가 그 옵션 할인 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음, 음, 됐어, 됐어. 그럼 끌게.
예. 근데
음, 보드만 한번. 보드 새 거야? 새 거면 에어 안 불고.
보드, 보드도 아마 중고, 이것도 중고라서.
아, 중고로 사온 거?
네. 램만 새 거고.
음.
한 번도 안 뜯은.
중고도 뭐 고장만 안 났었네. 휘어진 거 있나 한번 보자.
음, 요건 깨끗하네.
그래도 쿨러랑 달라붙어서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육안상으로 볼 때 이렇게 가까이 안 보아 못 보니까
이게 미니보드니까 요거 두 개 빼서 옮기지.
네요.
삼 점 구?
네.
아, 그 한두 번 없는 거야, 이게?
네.
없네?
네.
음,
보드는 이것보다 더 위에, 위에 버전 건데.
음, 그러네. 아, 이게 너무 높다. 아래쪽에 달면 좋은데, 나는 여기 달고 싶은데.
어디다 하시고 싶은 사람 저 달면
음, 아래쪽에 다는 게 좀 더 안정, 너무 높아가지고, 이게 케이스가 양철 케이스거든, 이거.
휘어.
진, 진동이 많이 오는 케이스야, 이 케이스가. 이거 쿨러 줘봐.
응? 어메 어메. 네, 왜 이러지? 귀엽. 찾아야 되는데.
됐다.
이게 문제. 같이 올릴 것일 거예요.
같이 올려야지. <laughs> 이런 거는. 이렇게 토도독 치면 돼. 보자. 이 쿨러들은 원래 다 있던 쿨러들이지?
네, 기존에 쓰고 있던 쿨러예요.
음. 예.
원래는 뭐지, 딥쿨 그 원래 에이엠 거 쓰고 있었는데 쿨러가 고장이 나가지고.
음. 이게 에이엠 투, 에이엠 쓰리 이런 슬롯들이 좀 이게 좀 꽉 물러주는 맛이 없어. 딱 묶어주는, 꽉 잡아주는 맛이. 이게, 이게 잘 부서져. 조금 지나면 삭아갖고 이게 탁 부서져 버리거든.
네, 뺄까요? 여기 봉투에서?
어, 그래, 램 좀 빼줘. 어. 끝까지 더 당겨, 더 당겨. 아, 상관 수도, 수도 당기면 안 되겠다, 이거는. 아, 이 바로 앞에 여기에 있구나. 요거만 당겨야 되겠네, 요거는. 응. 아, 이거 오디오 위치가
애매해요?
안 된다. 들어 다시 빼. 오디오가 그래픽카드 위쪽으로 들어가 버려서 선이 짧아서 안 돼. 그냥 일로 해야 되겠다, 이건.
선정이 참 애매한 거예요. 파워만 선정해야 될 것 같은데.
음. 두 시까지 병원, 윈도우 세팅하고 어떻게 두 시까지 가려고.
얼마 안 걸려요. 윈도우를 설치하는 걸. 드라이버는 나중에 잡으면 되니까.
음.
자, 이제 선 한번 꼽아보자. 봅시다. 다 자르고 일단. 하드 하나만 달 거잖아. 다른 건 없잖아, 그지?
예.
오디지나 뭐 그런 거 전혀 없지? 음.
달려 그러는데, 달려 그렇지.
음. 안 달아도 돼. 와서 이거 넣어줘. 있어. 보조 파워 이거 뒤로 잡아봐. 일로 넣어줘. 눕혀갖고. 아까 들어, 아!
안, 보드 걸리는 것 같은데.
잠깐. 파워에 걸린다. 아까는 안 걸렸는데. 에이씨.
넣고 넣었어.
파워를 빼고 보조 파워를 넣어야 되겠다. 잠깐만. 세워가지고. 자, 뒤로 보내는 선들 다 받아버려.
예.
어, 이것도 뒤로 빼버리고, 그냥 앞으로 안 올 선이야, 이거는. 빼버리고, 쭉 길게 빼버리고. 오케이. 어, 이거 잠깐만, 왜 사타가 거지같이 이렇게 돼 있지? 이 하드디스크를 바닥에 붙여놓으니까, 아, 바닥에 붙여놓으니까 두께 때문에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파워가 두께가 생겨버리는 거지.
그럼 위에 다 달아야 되나?
아, 파워 젠트가 켜보자고. 예.
예.
음, 화면은 일단 잘 뜨고, 날짜도 잘 맞고, 메모리 사 기가
예.
에이치씨아이로 해서 세팅해야 되는 건 말 안 해도 되지?
예. 저것도 에이치씨아이 돼 있을 거예요.
하드도 잘 잡히고. 끝!